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신명기 십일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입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오늘 복과 저주를 너희 앞에 두나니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들으면 복이 될 것이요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도에서 돌이켜 떠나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고 본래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따르면 저주를 받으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가서 차지할 땅으로 너를 인도하여 들이실 때에 너는 그리심산에서 축복을 선포하고 에발산에서 저주를 선포하라. 이 두 산은 요단강 저쪽 곧 해지는 쪽으로 가는 길 뒤 길갈 맞은편 모레 상수리 나무 곁에 아라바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의 땅에 있지 아니하냐. 너희가 요단을 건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하려 하나니 반드시 그것을 차지하여 거기 거주할지라. 내가 오늘 너희 앞에 베푸는 모든 규례와 법도를 너희는 지켜 행할지니라. 아멘. 복이냐 저주냐 선택하라. 복이냐 저주냐 선택하라. 이제 모세를 통하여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제 약속의 땅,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에 들어가기 직전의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주신 말씀, 복과 저주를 너희 앞에 두었다. 이것은 오늘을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이제 우리가 하나님께 이렇게 예배함으로 하루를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오늘 우리가 살게 될 이 하루, 이 하루의 삶 속에도 복과 저주가 함께 놓여 있습니다. 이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은 그냥 만사형통하고 승승장구하고 또 자기의 뜻대로 그냥 마음대로 살 수 있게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이 살, 하나님 백성이 살아가는 미래에는 복과 저주가 놓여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러면 예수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과 예수를 알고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동안 일어나는 그 인생의 그 변화, 또 그 차이가 무엇이겠는가? 우리는 알고 살고 그 사람들은 모르고 산다는 거예요. 알고 사는 인생과 모르고 사는 인생, 이것이 하나님의 백성과 그렇지 않은 사람들 사이의 차이입니다. 항상 우리가 복만 받으면서 그렇게 살 수 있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알아도 저주는 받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그걸 택하니까요. 그래서 항상 이 복과 저주의 선택은 우리 자신이 하는 겁니다. 근데 이것을 우리들은 복을 추구한다고, 추구한다고 이제 뭐 이렇게 우리 앞에 복이냐 저주냐 그러면 무조건 복이죠. 복입니다. 근데 문제는 이제 다른 가치들이 있습니다. 다른 가치. 그러면 이제 복이냐 저주냐 이렇게 되는 것이 아니라 뭐 재미를 찾을 것이냐 보람을 찾을 것이냐 뭐 이렇게 이제 문제가 주어지면 그럼 이제 뒤로 이어지는 게 뭐 재미는 저주고 보람은 복으로 이렇게 이어집니다. 그러면 복을 원하고 재미를 원하죠. 이게 문제입니다. 그래서 그 보람을, 그러니까 복을 원하면 보람 있는 일을 하면서 가면은 복된 인생을 살아요. 그런데 재미를 추구하려고 하면은 저주를 감안해야 돼요. 그러면 우리가 예를 들어서 뭐, 뭐 저주를 감안하고 이렇게 저주받은 것을 감수하고 그냥 재미를 쫓아가면 그 뭐 재미있게 살고 뭐 좀 있다가 저주 받을 거, 저주라는 게 뭐겠습니까? 뭐 징계, 어려움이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럼 어려움이 딱 다가오면 마땅한 것으로 여기고, 왜? 내가 그걸 선택을 했으니까 그걸 받아들이면 되는데, 문제는 우리의 심사는 그게 안 돼요. 재미는 재미대로 누리고 복은 복대로 받고자 하는 이런 심사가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게 이제 사실 우리들이 하는 뭐 이런 근심 걱정이 여기에서 오는 겁니다. 여기서. 그래서 말은 복과 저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만 이것이 그렇게 간단한 문제가 아니죠. 하지만 이 복과 저주가 본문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할 것이냐 순종하지 않을 것이냐 이렇게 기준이 주어지기 때문에 우리가 아, 이 문제가 뭐 이렇게 복잡하고 어렵지 않습니다. 왜요? 하나님의 말씀은 성경에 기록되어 있어서 정확하게 기준이 정해져 있거든요. 이거는 뭐 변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명령을 들으면 뭐 복된 인생을 살아갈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앞에서 이 가나안 땅이 너무나 젖과 꿀이 흐르고 말이죠. 자연적으로 또 이렇게 국가적으로 강성하고 풍요로운 그런 땅이어서 오랫동안 그 땅에서 살게 될 것이다. 여호와께서 도와줄 것이고 그 땅이 가지고 있는 비옥한 토지, 그리고 때를 따라 내리는 늦은 비와 이른 비, 뭐 이런 것들이 너무 좋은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는 뭐 정말 영원히 살고 싶은 땅이다. 뭐 이렇게 말씀을 했단 말이죠. 그러면 좋은 환경, 이런 좋은 환경이라 그래서 과연 그것이 우리에게 마냥 복이 되느냐? 그렇지 않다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그러니까 환경이 좋으면 우리에게 좋다라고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것은 또 다른 문제입니다. 그 좋은 땅에 들어간다 할지라도 명령하는 도에서 돌이켜서 떠나고, 그러니까 불순종하는 겁니다. 불순종하는데 불순종의 결국은 무엇이 된다? 본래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따르는 거예요. 그러죠? 아, 나는 우상을 섬기려는 것도 아니고 귀신을 섬기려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 난 이 부분이 하나님께 순종을 못하겠어요. 뭐 제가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는다 그래서 제가 귀신을 섬기겠습니까? 예, 처음 생각은 그렇게 시작을 합니다. 근데 어느 날 보면 귀신하고 놀고 있죠. 예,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상은 하나님만 섬기든지 귀신하고 섬기는 거예요. 하나님만 섬기는 것을 제외하고는 다 그렇게 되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저주를 받으리니 저주를 받을 것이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에덴 동산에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아담을 에덴 동산으로 데려가셔서 에덴 동산의 동산 중앙에 그 생명나무 열매, 생명나무와 선악의 지식을 알게 하는 열매를 나무를 두고 그것에 하나는 절대로 따먹지 못하도록 이렇게 지정을 하셨어요. 선택의 문제입니다. 그것을 먹으면 죽을 것이다 라고 저주가 선포되었죠. 그러니까 따먹었기 때문에 죽는 것이 아니라 죽으려고 따먹은 거예요. 근데 문제는요, 따먹을 때 절대 죽지 않을 거다라고 믿고 그걸 따먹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들이 종종 하나님을 두려워해요. 그거는 매우 잘못된 생각입니다. 뭐 하나님이 막 변덕스럽고 자기 마음대로 뭐 이렇게 내키는 대로 뭐 이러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은 사실은 이게 힘이 없어요. 어떤 면에서. 왜요?
하나님이 신실한 분이시고 하나님의 말에 말씀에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에 매이신다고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면 그건 복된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을 저주할 수가 없어요. 절대로 그건 불가능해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선택지는 이미 우리에게 예언되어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은 뭐 점보고 이럴 필요가 없어요. 뭐 지금 힘들어요? 아, 그러면 하나님 말씀대로 살면 돼요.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 그럼 뭐 이게 생활이 좀 너무 루즈하고 뭐 이렇게 재미가 없나요? 그럼 뭐 한번 대충 빗나가 보세요. 그러니까 우리들의 행위의 결과로서 복과 저주가 뒤따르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선택하는 것이다. 이것을 잊지 마셔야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할 때요, 그런 생각한단 말이죠. 아, 뭐 이렇게 하면 이것도, 아, 이게 저주가 내리는 거 아니야? 반드시 내리죠. 근데 왜 이런 고민을 하느냐? 하나님이 즉각 즉각 하지 않으세요. 그러니까 마음에 조금이라도, 그렇잖아요. 한 도시를 하나님께서 진멸하시는데 의로운 자 한 사람만 있어도 진멸을 안 한다니까요. 그러니까 의로운 자 한 명이 사라지기 전까지는 하나님께서 유보하세요. 이게 이제 사람으로 하여금 착각하게 한다고요. 오, 괜찮은가 보네. 괜찮은가 보네. 괜찮은가 보네. 그래서 완전한 소망이 사라지기까지는 하나님의 진노를 늦추시거든요. 이것이 우리 안에 있는 이 더러운 영들로 하여금 괜찮을 수도 있다고 하는, 이걸 따먹어도 꼭 죽기만 하는 것은 아닐 수도 있다고 하는 그 말도 안 되는 확률에 자기의 인생을 거는 이런 도박꾼의 심리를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그러니까 사실은 범죄하는 죄인들의 항변이 있어요. 그럴 것 같으면 진작에 내 맨 처음에 금발 벗을 때 야단을 치셨어야지. 그때 얘기를 안 해가지고 난 괜찮은 줄 알고 지금 여기까지 이렇게 왔지 않느냐. 은근히 이게 있다 이 말이에요. 그것도 그때 즉각하면 또 뭐라 그래요? 뭐 하나님 돼가지고 그렇게 유두리도 없고 그렇게 어떻게 그냥 딱 금발 벗다고. 여러분, 우리는 우리에게 임한 그 현실을 가지고 하나님께 자꾸 이렇게 대들라고 한단 말이죠. 그것이 아니라 늘 우리 일상 가운데 이런 힘든 일이 있다면 내가 어디서 미끄러졌는가, 내가 어디에서 하나님을 떠났는가를 탐색해 봐야 합니다. 왜요? 그 자리는 내가 미끄러지는 자리거든요. 그러면 그것을 알고 그 부분을 우리가 대비하고 극복함으로써 대비해야 하는 거죠. 아담과 하와에게 주셨던 그 선택의 기회, 그것이 지금 이스라엘 자손들에게도 동일하게 복과 저주의 기회로, 선택의 기회로, 선택의 기회가 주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들이 이제 그 땅으로, 그 땅으로 들어갈 때 이제 이십구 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가서 차지할 땅으로 너를 인도하여 들이실 때에, 그러니까 이제 그 땅에 들어갔을 때입니다. 가나안에 들어갔을 때 그리심산에서 축복을 선포하고 에발산에서 저주를 선포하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은 예, 복을, 복 있는 땅으로 가는 거잖아요. 젖과 꿀이 흐르는 복 있는 땅입니다. 근데 복 있는 땅으로 들어갔는데 거기에서 뭐 해라? 축복과 저주를 선포하라는 거예요. 항상 그리스도인들의 미래의 삶에는 항상 축복과 저주의 선택이 주어진다는 사실을 가나안 백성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이제 복, 축복받은 땅이라 할지라도 그것에서도 여전히 축복과 저주가 계속 그들 앞에 선택지로 놓여 있다는 것을 잊지 않게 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 그리심산과 에발산이 있다고 하는 사실, 이제 들어가 보면 거기에 틀림없이 있다 이 말이에요. 들어가 보면 그 에발산과 그리심산이 확실히 있는 것처럼 너희들에게 축복과 저주는 어떻다는 거예요? 확실히 있다는 겁니다. 그것을 이제 의문문으로 바꾸어서 그 산이 정확하게 있는 것처럼 축복과 저주도 그 산이 없어지지 않는 한 그것은 너희들 앞에 놓여져 있는 절대적인 선택이다 라는 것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삼십 절에서 음, 삼십 절에서 설명하고 있는 이것은 산의 위치를 가르쳐 줍니다. 그래서 에발산은 아, 이십구 절에 그래서 에발산은 북쪽에 있고 그리고 그리심산은 남쪽으로 있습니다. 서로 이제 마주보고 있는 산인데 그 사이로 이제 길이 지나가요. 동서를. 그래서 지중해에서 요단강에 이르는, 그래서 지중해에서 요단강에 이르는 길이 관통하고 그 길을 중심으로 해서 북쪽으로 에발산, 남쪽으로 그리심산이 서로 마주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두 산이 가나안 족속의 땅에 있지 아니하냐? 그러니까 틀림없이 있는 것처럼 여기서 밝히고자 하는 것은 이 축복과 저주가 반드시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삼십일 절에 왜냐하면 이라고 하는 접속사를 붙였어요. 그러니까 이건 지금 축복과 저주에 대한 확실성, 불변성, 이거를 지금 계속 강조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너희들 그 땅에 갈 것이고 거기서 반드시 그 땅을 차지할 거고 거기에서 거주할 거야. 이거는 확정된 것이고 틀림없는 사실이야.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뭡니까? 마침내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그 약속이 반드시 성취될 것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뭡니까? 이거는 지금 사백삼십 년 만에 성취되는 약속 아니에요. 예? 사백삼십 년의 그 시간을 두고 드디어 성취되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요, 그게 일장춘몽이 되어서야 되겠습니까? 들어가자마자 훅 하고 사라지면 되겠냐 이 말이에요. 이거 지금 모세의 마음은 사실은 이게 이제 하나님의 계시의 전달자로서의 모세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냥 가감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합니다만, 또 그 말씀을 선포하면서도 광야에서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을 기억하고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지금 두 가지가 너무 확실해요. 지금 정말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복된 땅으로 가는 거 너무나 확실하고 분명해요. 근데요, 이들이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할 게 또 이것도 너무나 분명해요. 그러니까 알죠. 하나님 마음도 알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앞으로의 처신과 그들의 삶도 보여요. 그러니까 지금 계속 이 축복과 저주에 대해서 사실은 뭐 모세가 지금 강조하고자 하는 게 뭡니까? 너희들이 마음을 단단히 먹지 않으면 그렇게 복받은 땅에 들어가서도 저주받은 인생을 살 것이다. 그러니까 절대로 그렇게 살면 안 된다. 이것을 재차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삼십이 절에 모든 규례와 모든 법도를 너희는 지켜 행해야 한다. 그러니까요, 절대로 여기서 떠나지 마라. 왜? 여기서 떠나면 너희들은 본래 알지 못하던 신들은 누굽니까? 그 가나안에서 섬기는 우상들이죠. 예, 듣도 보도 못했던 그런 가나안에서 섬, 가나안 족속들이 섬기는 그 우상들을 섬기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신앙의 일상이 중요하다. 신앙의 일상이 중요하다. 일단 하나님의 말씀을 다 지키고 안 지키고를 떠나서 우리들의 삶이 하루 스물네 시간이 돌아갈 때 우리들이 그 하루에 그 경건의 규칙들을 습관을 들여야 되고 그것을 고수해야 됩니다. 만약에 거기에서 미끄러지면 그것이 이제 구체적이고 적극적인 불순종으로 나가게 되고 결국에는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 여러분, 우리가 우상을 섬기고 귀신을 섬긴다는 게 뭐, 어? 뭐 정한 숫도 놓고 비나이다 비나이다 하고 점집, 점집 드나들고 뭐, 뭐 절간에 이런 겁니까? 아니, 그런 식으로 오지 않아요. 그런 식으로 오지 않아요. 내 인생은 나의 것 하면서 그냥 내가 내 인생을 결정하고 살아가는 겁니다. 오늘날 우상은요, 뭐 가장 강력한 우상은 나예요, 나. 귀신도 무서워하는 게 납니다. 지금 세상은 그래요. 옛날에는 이렇게 신 앞에 인간은 뭐 절대적으로 이렇게 열등한 존재라는 생각이 있었습니다만, 지금은 뭐 사람이 신들도 쥐고 흔들 수 있다고 생각하는 세상이기 때문에 지금 가장 강력한 우상은 자기 자신이에요. 그러니까요, 이 안에 들어앉았다고요, 이 안에. 그러니까 내 마음대로 그리고 내 생각대로 내 인생을 살려고 하고 내 인생이 될 것이라고 하는 거, 이게 가장 강력한 우상이에요. 예를 들어서 예상되어지는 어려움이나 이런 위험이 있어요. 어, 그러면요, 그냥 바짝 숙이면 돼요. 하나님, 자꾸 이런 어, 이 일들에 대해서 두려움이 들고 이런 걱정이 들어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이렇게 이제 해야 될 일인데, 그걸 가지고 또 그에 뭐 그런 일이 일어나면 어떡하나. 그래서 뭐 아, 그러면 일 번, 이 번, 삼 번 또 선택지를 만들어 놓고, 또 일 번을 하려면 또 어떻게 해야 되나. 거기 또 일 번, 이 번, 삼 번, 이 번에서도 일 번, 이 번, 삼 번, 삼 번에서 일, 이 번, 삼 번. 그러니까 일어나지도 않은 일에 수백, 수천, 수만 가지의 잡념과 망상이 꽉 차가지고 그냥 무슨 세상의 근심을 다 지고 있는 것처럼. 왜 그러냐면은 몰라. 뭐 일어나지도 않았거든요. 근데 생각으로만 그냥 꽉 차가지고 뭐 큰일 났죠. 뭐 지구가 뭐 두 쪽 날 것 같아요. 인생 끝난 것 같고. 이게 뭐예요? 그냥 어떤 이렇게 불길한 생각 하나가 딱 떠오르면 그걸 갖다가 그런 거 그냥 글 써서 책이나 써라. 걱정하지 말고. 그러니까 그냥 하나님께 엎드려요. 그 기도 제목이에요. 기도 제목. 그리고 사실은요, 항상 그러잖아요. 현실과 상관없는 거는 생각하지 마라. 근데요, 우리 안에 우상이 그렇게 두질 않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래서 이런 경건의 이런 규칙과 습관들이 중요하다. 이게 없으면요, 수시로 들어옵니다. 수시로. 그러면요, 갑자기 기분도 우울해지고 몸에 힘도 빠지고 뭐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또 안 되니까 또 짜증이 나고 짜증 나니까 더 나가고 뭐 비비 꼬이고 뭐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루의 경건의 습관, 일주일의 경건의 습관, 한 달의 경건의 습관, 이것을 우리가 정해놓고 그것을 따라서 움직여야 돼요. 어제 우리가 뭐 사계명에 대해서 봤습니다만 정말로 철저하게 주일을 중심으로, 그래서 우리 신앙의 선배들의 그 경험을 보면 주일 중심 이렇게 얘기한다고요. 주일 중심. 그러면요, 최소한 인생이 암만 뒤집어도 줘도 일주일 단위로 회복이 돼요. 일주일 단위로. 이게 더 새벽 예배가 있는 게 뭡니까? 새벽 기도. 여기를 그럼 새벽 기도에 참여하는 분들은 최소한 하루 단위로 사실은 인생을 리스트할 수 있어요. 오늘 인생을 복되게 살았어요. 근데 오늘 인생을 정말 그 징계받는 저주를 받는 인생같이 살았어요. 내일 새벽에 하나님 앞에 나와서 말씀을 듣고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위로도 주고 힘을 주셔요. 그래서 다시 한번 살아갈 힘과 소망을 얻는 거죠. 그때요? 그게 왜 안 돼요? 우상에 잡혀 있으면 안 되죠. 우상에 잡혀 있으면 안 되죠. 자기가 걱정하는 것을 그걸 절대화하고, 이거 하나님도 못 건드리는 거죠. 왜? 내가 그렇게 하기로 했으니까. 이게 우상이에요. 한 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절대적인 이런 절망 속에 있을지라도, 예, 예, 이른 새벽에 주님께 내 문제를 맡기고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그 고난 가운데에서도 선한 길로 인도하실 것을 절대적으로 신뢰하고 오히려 그것을 감당할 수 있는 힘을 달라고 그 은혜를 구하고, 그래서 오히려 회피하고 싶고 두려웠던 그것이 돌이켜보니 그게 큰 은혜였습니다. 고백할 수 있는. 여러분 앞에 두려운 일이 없습니다. 여러분이 두려워할 것은 여러분 자신이에요.
복과 저주냐 선택하며 살아가십시오. 그 기준은 오직 하나님만을 절대적으로 신뢰하고 의지할 것인가, 나의 생각, 나의 뜻대로 살아갈 것인가입니다. 그래서 복과 저주를 선택하라고 하면 누구나 다 복이겠습니다만 하나님 뜻대로 할래? 네 뜻대로 할래? 그러면 거기서 입을 다문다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것을 치환하셔서 하나님 뜻대로냐 내 뜻대로냐 이렇게 해서 이 문제는 풀리지 않아요. 언제는 내 뜻대로고 언제는 하나님 뜻대로이기 때문에 자신 있게 내가 답을 못 써요. 그러니까 복과 저주냐? 그럼 무조건 복이거든요, 우리는. 그리고 나서 그러면 어느 게 복이고 어느 게 저주냐, 이렇게 가서 이성적으로 여러분이 선택을 하고 그 길을 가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또 여러분들의 평생에 바른 선택으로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여러분을 위하여 예비하신 지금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 놓여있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인도하시는 것처럼 여러분의 인생이 그렇게 복된 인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저희 앞에 선택하도록 예비해 두신 이 두 갈래 길의 인생, 하나님, 우리가 더러운 사단 마귀의 속임에 현혹되지 않게 하시고 주님의 말씀과 함께 복된 인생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행여나 저희들이 어리석어 불순종하고 저주의 길을 선택했을지라도 즉시 그것을 깨닫고 뉘우쳐 하나님의 복된 인생으로 회복할 수 있는 주의 자녀들 다 되게 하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